평택에서 대광어를 해본 적이 없는데 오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점이 좀 다른가. 왔어! 왔어 여러분. 꽝텅 꽝텅. 여러분 꽝텅! 꽝텅! 자, 땅 때렸어 땅. 아니요, 느낌상은 6자. 자, 여러분 소원 성취했습니다. 6자. <laughs> 자, 지금 여기 아까 평택도 인천처럼 좀 낮은 단차로 낚시를 한다고 했잖아요. 아까 제가 40 정도 줬고요. 요 정도 40 정도 줬고, 트리플 피싱에서 나오는 원터치 단차 조정 채비로 잡았고요. 5인치 스트레이트 훅이고 웜은 버클리의 UV 핑크 사용했습니다. 뭐야? 뭐야 이거? 아니요, 이거 고기면 안 되는데 이거? 이게 고기가 안 때렸어요. 그냥 쭉 물고 늘어지길래 그냥 들어올렸는데. 오, 고기네. 와, 우럭입니다 여러분. 와, 여러분 우럭. 근데 올라오는데 치지도 않아 얘가. 오, 사이즈 괜찮은데요 여러분 그래도? 항상 줄 때 제가 주는 게 아니고 어디 어디에서 협찬 주는 물건입니다 라는 걸 얘기를 항상 하거든요. 왔어! 왔어요. 히트! 예, 히트! 광어입니다. 방생 사이즈입니다. 30. <laughs> 자, 왔어요. 왔어. 아, 장대일 수도 있어요. 장대일 수도 있어요. 아니요, 장대일 수도 있어요. 자, 광어다. <laughs> 깻잎. 방생 사이즈인가? 오, 방생 아니에요. <laughs> 킵이에요.
방생 아닙니다.
네. 응, 왔어. 아, 갔어. 아, 쇼빵 같은데? 아씨, 망꾸지 놀리다가 벌 받았다. 잠깐 채비 올려 점검하고 낼게요. 한다니까. 와, 아, 보세요, 쇼빠. 망꾸지 너 때문에 놓쳤잖아, 임마. <laughs> 너 때문에 놓쳤잖아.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책임져, 빨리. 너 구자 광어 내놔, 빨리. <laughs> 국산 원단으로 만들어진 낚시 수건이고요. 일제 수건하고는 확실히 다릅니다. 일제 수건은 빨리 이렇게 딱딱해지는데 얘는 그런 거 없어요. 되게 부들부들하고 이렇게 손을 넣어서 고기도 잡을 수 있고 차도 닦아도 됩니다. 아까 해나님이 차 닦아도 되냐 그러시는데 차 닦아도 잘 닦입니다. 요 낚시 수건 두 장하고 조구사 트리플 피싱에서 올해 새로 나온 요거 세트를 드릴게요. 생새우 뿔에 이렇게 고무줄을 걸고요. 그리고 고무줄 옆에 조금 이렇게 갈고리처럼 돼 있죠. 그걸 이제 머리 끝에 살짝 거는 타입입니다. 생새우를 관통시켜서 빨리 죽게 하지 않고 최대한 오래 살리는 채비고요. 떵 안 때렸고요. 물고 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쭉 뽑았습니다. 떵 안 때리고 물고 늘어졌어요. 살짝 들고, 제가 말씀드렸죠. 꿀렁꿀렁 아니고, 그러니까 웅턱 웅턱 이 조법이 아니고, 자, 툭 찍고 잘 들어서 웅 가다가 또 바닥 한번 툭, 또 들어서 웅 가다가 툭, 웅툭 웅툭 아닙니다. 자, 왔어요. 자, 아이, 이것도 깻잎인데요.
작은데? 어이, 너무 쉽게 쉽게 올라오는데요. 계속 달려있어요. 아이, 장대네. 아, 광어네. 깻잎이네. 자, 깻잎. <laughs> 깻잎. <laughs> 이건 진짜 깻잎 인정. 이건 깻잎 인정. 오늘 평택강 서부도에서 출항하는 베스트 피싱호를 타고 여기 입파도 국화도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대광어 포인트를 여러 군데도 훑어봤습니다. 인천광어하고 좀 다른 것은 여기는 이제 약간 언덕형 지형을 타고 넘으면서 광어 낚시를 해야 된다는 점에서 조금 처음에는 고전을 했지만 비도 멈춰주고 날씨가 좋아지기 시작하니까 바이트는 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저도 이제 오늘 바늘 있는 곳에서 터진 경우가 한 번 있었고요. 그리고 숏 바이트도 약 3번 정도 나버렸습니다. 확인하지 못한 광어들이 못내 아쉽지만 오늘 제가 제일 잡은 큰 사이즈는 6자, 나머지는 5자는 없고요. 다 4자나 3자 후반 막 이렇습니다. 하지만 오늘 손맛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여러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간간히 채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즐겁게 낚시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대광어가 끝나기 전에 6월부터는 인천하고 여기 평택권이 농어 외수질이 시작됩니다. 대광어 시즌을 놓치셨더라도 생새우 외수질 시즌 6월달이 오면요, 대광어가 섞여서 올라옵니다. 올라오니까 실망하지 마시고 6월달에 농어 외수질 시즌에 도전하시면 광어, 농어 같이 잡으실 수 있으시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총 마리수는 5강에 1우럭 이렇게 끝났고요. 오늘 잡은 것들은 배 못 잡으신 분들하고 구독자분들 위해서 나눠드리고 저는 빈손으로 집에 가지만 마음은 정말 즐거울 것 같습니다.